와, 여기 첫서리가 왔네요. 오늘 10월 19일인데 서리가 내렸습니다. 이제 고추 마무리를 하라는 거겠죠? 이렇게 첫서리 오면은 이제 지금은 우선 여기 서리가 고추 위쪽만 거의 많이 내렸는데 그래도 이렇게 이제 서리가 오면은 고추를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끝까지 가려고 했는데 일단은 여기 노지는 일단 서리가 오면은 이제 고추가 생명이 끝이 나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는 첫 서리 맞고 고추 밑둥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첫 서리가 왔기 때문에 이제 고추를 더 이상 불키기도 힘들고, 이렇게 보면은 고추가 위에도 많이 달려 있죠. 그리고 다 달려 있는데 이 풋고추를 다 못 따고, 다 못 따니 거의 못 땄죠. 거의 못 따고 그냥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다른 지역에는 모르겠는데 지금 여기 이제 여기 서남부 지방 전북 남원 대강입니다. 여기는 이제 첫서리가 이렇게 내렸으니까 이렇게 참 예쁘게도 내렸네요. 자, 이렇게 이제 고추 그만 작업하고 밑둥 자르고, 이제 밑둥 잘라서 고추를 나머지는 불켜야죠. 이렇게 위에 붙어있는 이런 청고추들은 안 익습니다. 어차피 밑둥 잘라도. 나머지 이제 이걸 똥 말똥하는 것들 있죠. 그 다음에 약간 붉어지는 것들, 그런 것들만 불키고 나머지들은 그냥 어쩔 수 없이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얘네들 이제 퇴비로 써야죠. 나머지는. 첫서리 참 예쁘게 내렸습니다. 일단 첫서리가 이렇게 내렸으니까 고추잎 전체 다 보면은 다 파랗게 돼 있는데 그 사이로 하얗게 예쁘게 덮였습니다. 저 고추 좀 보세요. 저렇게 많이 붉습니다. 나머지도 계속해서 이제 수확을 하고 청고추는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청고추는 더 이상 안 되니까. 자, 오늘 10월 19일 여기 이제 첫서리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